석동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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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석동현. 우리 위원장님 지금 아, 서울에서부터 오늘 시흥 갔다가 바로 오신 게 아니라 서울에서 바로 오신 게 아니라 시흥에서 또 한 번 한 번 하시고 또 지원 유치 하시고 오신 것입니다. 아 정말 저도 아, 이렇게 호사스러운 것 영광 누려도 되나 모르겠습니다. 그래도 저희 자유통일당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렇게 몸 바쳐서 싸워주고 계십니다. 임수진 후보와 우리 석동현 위원장님 이렇게 몸 바쳐서 목숨 바쳐서 자유 대한민국과 윤석열 대통령 위해서 싸워주고 계십니다. 여러분도 도와주시겠습니까? 삼월 십일일에는 몇 번?
팔 번!
몇 번?
팔 번!
비례대표 몇 번?
팔 번!
지역구 몇 번?
팔 번!
팔 번! 예, 저희 자유통일당과 팔팔오 팔 번 저 이주훈이 자유 대한민국과 윤석열 대통령 꼭 지켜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